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진리를 완전히 식별하고 인식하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이제는 주일마다 예배당에 나가 단순하게 드리는 행위적인 예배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. 성경을 통해 수없이 많은 예언이 있었고 여러 방법으로 많은 기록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바로 가르쳐주는 하늘의 통치자가 없었기에 그동안 아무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. 이제는 타락한 기독교의 종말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타락한 기독교의 종말이 오지 않는다면 그것이 오히려 더 이상한 일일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기독교에서 듣고 믿으시는 문자적인 말씀은 궁창 아랫물입니다. 마지막 때가 되어 밝히 열린 새 하늘의 진리를 들으실 귀가 있어야 합니다. 성경 속에 깊이 감추었던 진리가 바로 궁창 윗물입니다. 이것을 알아야 창세기 둘째 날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신앙인들이 왜 진리를 완전히 식별하고 인식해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. 디모데전서 2장 3절로 4절의 말씀으로 증거해 드리겠습니다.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. 원문으로 직역하겠습니다. 그것이 우리 그 구주 또는 구속자이신 신 앞에서 선하고 또는 가치가 있고 또 받아들일 수 있게 한 자이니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진리를 완전히 인식하기까지 들어오기를 원하시느니라 라는 뜻입니다. 이 말씀은 하늘의 임금으로 오시는 구주를 신이신 아버지로 믿고 가치가 있게 받아들일 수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진리를 완전히 인식하고 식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진리를 완전히 인식하기 위해서는 새 하늘의 임금으로 오신 아버지에게 간청하고 예배하며 간구하되 감사한 말로 공경해야 합니다. 구원을 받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. 하늘의 아버지, 즉 대우 앞에서 강한 경외심을 가져야 합니다. 이는 정중함 중에서 고요함과 평화로운 생활로 자신의 영적인 생애를 이끌어가게 하기 위함입니다. 오늘도 당신의 잠자는 영혼이 그 무덤에서 깨어나 부활로 나오시길 빌겠습니다. 장자들의 총회는 영안이 열리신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